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날씨가 좀 꿀꿀하네요. 온 하늘이 먹구름이에요. 제가 전부터 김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김밥 재료를 구할 수 있는 대로 사놨거든요. 근데 아시다시피 김밥 만드는데 손이 좀 많이 가잖아요. 좀 귀찮기도 하고. <laughs> 그래서 계속 안 만들고 미뤄왔는데, 사실 한국에는 맛있는 김밥집 많잖아요. 간편하고 저렴하고 맛있고. 근데 외국에는 그게 안 되니까 김밥이 너무 먹고 싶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날씨도 꿀꿀하기도 하고 <laughs> 사다 놓은 김밥 재료가 좀 있으면은 이제 유통기한이 다 될 것 같아서 <laughs> 오늘 김밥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김밥 재료를 준비해야 되는데 저 이것도 샀어요. 김발. <laughs> 마트에 이게 있더라고요. 스시 롤링 매트이라고 써있는데 우선은 시금치. 저는 오이 넣는 거보다 시금치 넣는 거를 더 좋아하거든요. 당근은 이렇게 채 썰어서 나오는 게 있거든요. 요거를 샀어요. 당근을 볶았고요. 이걸 보니까 잡채가 생각나네요. <laughs> 여기는 김밥 햄 같은 게 없어서 그냥 요 소세지로 할 거예요. 소세지를 이렇게 반으로 잘랐어요. 얘를 볶아줄게요. 뭔가 껍질이 너무 두꺼운 것 같아서 보니까 <laughs> 먹기 전에 껍질 벗기라고 써 있어요. 껍질 먹을 뻔했네요. 이거는 seafood stick이라고 마트에 가면은 이렇게 잘라진 맛살을 팔거든요. 근데 이렇게 길게 돼 있는 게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없고 다 이렇게 잘라져 있더라고요. 아, 시금치를 너무 푹 삶았어요. 아, 그릇이 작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넣으면서 했더니. 재료 준비 완료입니다. 밥 양 어쩔 거야. <laughs> 암튼 이렇게 김밥 쌀 준비를 했어요. 아, 이것도 일이네요. 김밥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이게 재료 하나하나 봤을 때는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준비하는 데까지 상당히 걸리네요. <laughs> 예전에 소풍 갈 때는 이제 엄마가 김밥 싸줄 때 있잖아요. 그때는 이렇게 힘든 줄도 모르고 그때 제 기억에 엄마가 한 새벽 5시에 일어나셔서 <laughs> 김밥 쌌던 것 같아요. 아, 밥이 아쉽네. 밥이 찰지게 잘 안 됐네. 에휴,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?
치즈도 좀 넣을까 봐요. 집집마다 김밥 만드는 게 다 다르잖아요. 신기한 게 비슷한 재료로 했는데 맛이 다 다르잖아요. 근데 저희 집은 치즈랑 깻잎을 꼭 넣거든요. 깻잎을 넣으면 되게 맛있어요. 깻잎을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별로겠지만 어쨌거나. 김밥을 이렇게 쌌고요. <laughs> 한 이틀은 충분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드디어 김밥 완성했어요. 예! <laughs> 이거 한 번은 하지 두 번은 못 하겠어요. <laughs> 예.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사실 밥이 조금 잘 안 됐거든요. 밥이 뭐라고 해야 되지? 밥이 서로 이렇게 붙어있지 않고 좀 이렇게 흩어져가지고 그게 아쉽긴 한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사실 아까 이렇게 썰으면서 좀 주워 먹긴 했거든요. <laughs> 이거 제가 김밥 처음 싸보는 건데 김밥도 스킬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랜만에 김밥 먹으니까 되게 행복하네요. <laughs> 오늘 아점은 역시 김밥이에요. 어제 만들다가 너무 많이 먹어서 아, 이거 언제 다 먹나 했는데 하루 지나니까 또 먹고 싶어지더라고요. <laughs> 역시 김밥은. 그리고 여기 겨자 소스도 만들었는데 물에다가 간장 넣고 식초, 설탕, 그리고 겨자 소스 넣어서 섞은 다음에 통깨 올렸어요. 김밥을 다 먹고 <laughs> 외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밥 소스에 찍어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우선 선크림, 요 라로슈포제 선크림 바를 거예요. 제가 원래 준비하면서 조금 얘기도 하면서 약간 Vlog 속 Get Ready With Me를 할까 했는데 지금 보니까 시간이 없어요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그냥 빨리 준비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바람이 좀 부네요. 뭐 살 것도 있고 해서 오늘 외출을 했어요. 요거 에너지 부스트 마실 거예요. 이게 small 사이즈고 이게 regular 사이즈인데 가격 차이는 몇 펜스 차이 안 나거든요? 30펜스밖에 차이 안 나는데 사이즈 차이는 좀 많이 나서 그냥 이거 마시는 게 더 나아요. <laughs> 톱샵 세일한다고 해서 들어왔는데 역시 다 세일하는 건 아니네요. Wilko에 왔어요. 여기가 조금 저렴하게 생활용품을 살 수 있어서 뭐 살 거 있을 때 자주 와요. 제가 영상에서 자주 왔죠? <laughs> 아, 쓰레받기? 요거는 음식 찌꺼기 담는 봉지. 저는 여기다가 넣어서 음식 찌꺼기 버리거든요. 그리고 Primark에 들렸어요. 지금 문 닫을 때가 다 돼가지고 뭐 사고 나가고 있어요. 뭐 샀는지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별거 안 샀지만. <laughs> 그리고 잠깐 마트에 들렸는데요. 과일 같은 거 좀 사려고요. 근데 요런 복숭아가 가끔은 되게 달고 맛있고 가끔은 밍밍하고 맛없더라고요. 집에 왔는데요. 마트에서 요 딸기랑 넥타린, 복숭아, 그리고 양파, 페어리, 그러니까 설거지하는 세제, 요거트랑 방울토마토, 사과, 그리고 아몬드 우유 이렇게 샀어요. 아, 여기 샴푸도 하나 샀어요. 요거 이렇게 빼놓고 얘 나머지들은 각각 1파운드가 안 됐던 것 같거든요. 얘가 53펜스고 얘는 50펜스? 얘가 한 1파운드 살짝 안 됐던 것 같고, 양파도 57펜스, 얘도 65펜스인가 그랬고요. 딸기는 1파운드 살짝 넘었던 것 같아요. 암튼 이렇게 샀습니다. 아, 그리고 바나나. 얘도 1파운드 안 했던 것 같아요. 80펜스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나마 영국은 과일이나 채소 같은 게 저렴해서 그런 거 먹을 때는 사실 부담스럽지 않아요.
오늘은 비가 오네요. 뭔가 살짝 오랜만에 주스를 갈아 마시려고요. 그냥 제가 평소에 많이 쓰던 재료 이용해서 만들려고요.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센터 갔을 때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Wilko 갔을 때 요 체중계를 샀거든요. <laughs> 한 1년 넘게 체중계에 안 올라간 것 같아서 계속 먹기만 하고 <laughs> 그래서 그냥 샀는데 이거는 원래 16파운드인데 세일해서 10파운드 주고 샀어요. 그리고 요 빗자루랑 쓰레받기 세트. 저는 지저분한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구석구석 좀 쓸으려고 샀어요. 이거는 3파운드. 그리고 이거 쓰레기 봉지. 이거는 2.5파운드. 봉지가 되게 비싸네. 그리고 요 바구니를 하나 샀는데요. 자질구레한 거 이렇게 어떻게든 잘 정리하고 싶은데 넣어둘 데가 없어서 요 바구니도 하나 샀어요. 약간 아이보리색의 바구니예요. 이거는 3파운드 주고 샀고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Primark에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사실 Primark는 하나 사러 잘 안 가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계산대가 엄청 길고 줄도 길어서 한 개 사려고 그거 다 기다리는 게 되게 귀찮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몇 개 샀는데 우선은 요 코코넛 칩스를 샀어요. 이게 계산하려고 줄 서 있으면 그 옆에 과자라던가 젤리라던가 머리끈 이런 거 사소한 것들 있잖아요. 자질구레한 것들? 그런 게 쫙 놓여 있는데 이제 계산을 하고 있는데 옆에 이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확 집어가지고 계산대 이렇게 추가했거든요. 전에 먹었을 때 맛있었던 것 같아서. 근데 거기 직원분이 초콜릿이 더 맛있다고 <laughs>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 진짜? 그러니까 이게 더 sweet하다고, 초콜릿이 들어있으니까 더 sweet하겠죠? 그래서 그냥 이것도 하나 더 집었어요. 요거 각각 1파운드예요. 그리고 이번에 신발을 샀는데 우선은 요 쪼리를 샀거든요. 약간 무늬 같은 거 들어있고 요 바닥 부분 재질이 살짝 다른 거는 2파운드더라고요. 그것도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진 않아서 그냥 저는 요 90펜스짜리 샀거든요. 요런 연핑크 컬러의 쪼리고요. 이거는 안 살려다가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. <laughs> 요 슬리퍼를 샀거든요. 귀엽죠? 여기 보시면 응? 이거 묶여있네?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에 <laughs> 너무 귀엽죠? 처음에 이걸 봤을 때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사실 슬리퍼 치고 Primark 치고 5파운드는 조금 비싼 것 같아가지고 안 사고 있다가 두 번째 갔을 때도 귀여워가지고 그냥 샀어요. <laughs> 제가 집에서 슬리퍼 신고 있거든요, 주로. 그래서 집에서 잘 신을 것 같아요. 이게 small, medium, large 이렇게 있는데 저는 medium 사이즈를 골랐어요. 그 다음에는 요 신발을 샀거든요. 이거 뭔가 익숙하게 생기지 않았나요? <laughs> 제가 처음에는 Primark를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왜냐면 뭔가 너무 싸구려 같은 느낌이라서. 근데 보니까 비슷한 재질인데도 약간 마케팅적으로 해서 더 비싸게 파는 브랜드들이 있더라고요. 그럴 바엔 저는 차라리 저렴한 재질이라면 그냥 저렴하게 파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냥 Primark처럼. 그리고 제가 전에 Primark에서 신발을 샀는데 저는 한 몇 번 신으면은 다 떨어져 나갈 줄 알았어요. 근데 지금까지 신고 있거든요. 지금까지 멀쩡해요. 가격 대비 퀄리티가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Primark 되게 좋아해요. 딱 그 물건 수준에 맞는 가격을 주고 사는 느낌? 어떤 거는 그 가격보다 좀 더 괜찮은 것도 있고, 그래서 지금은 좋아해요. <laughs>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에 브이로그에서 그 반스 올드스쿨 사러 갔는데 완전 큰 사이즈 빼고는 다 품절이었거든요. 물론 온라인으로 시킬 수 있었는데 저는 그냥 신발은 거기서 신어보고 사고 싶어가지고 온라인으로는 잘 안 사요. 근데 Primark 갔더니 <laughs> 컨버스랑 똑같이 생긴 신발이랑 이렇게 반스랑 비슷한 신발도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제가 그 반스 올드스쿨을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게 52파운드예요. 근데 이거 얼마인 줄 아세요, 여러분? 8파운드. 장난 아니죠? <laughs> 컨버스는 6파운드인가 그랬어요. 컨버스는 이거보다 더 쌌어요. 제가 전에 Primark에서 산 신발 신었을 때 가격 대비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해서 그냥 이번에도 요거를 샀어요. 약간 짝퉁 같은 느낌이 없지 않지만 뭐 어때요? 내가 괜찮은데? 그리고 52파운드와 8파운드의 차이는 엄청나잖아요. 뭐 퀄리티 차이도 있겠지만 뭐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샀고요. 어쩌다 보니까 신발만 Primark에서 세 켤레를 샀네요. 쪼리 포함해서. <laughs> 오늘 저녁은 역시나 김밥을 먹을 건데요. 김밥이 조금 차고 해서 오늘은 좀 다르게 해보려고요. 완성입니다. 계란에 부치니까 약간 전 같죠? 김밥전. <laughs> 그리고 떡국떡 조금 남은 걸로 떡볶이도 만들었어요. 고추장이랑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었는지 엄청 빨갛네요. <laughs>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떡볶이에 너무 많이 묻힌 것 같아요.
김밥 냉장고에 보관하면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굳잖아요. 근데 이렇게 계란에 붙이니까 확실히 훨씬 더 부드러워요. 뭔가 오늘 날씨에 딱이네요. 약간 이게 튀김 같기도 하고 <laughs> 전 같기도 하고 해서. 근데 계란이 이렇게 싸고 있어서 원래 김밥 맛은 좀 덜해요. 그래도 맛있어요. 질리지 않네요, 김밥은. <laughs> 요 김밥만 먹으면은 부친 거니까 약간 느끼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떡볶이랑 같이 먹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김치나 아니면 얼큰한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달달하니 맛있네요, 떡볶이. <laughs> 역시나 너무 많이 했어요. 맨날 양 조절을 못해. 벌써 배불러요. 그래도 좀 더 먹어야죠. <laughs> 디저트로 요 복숭아 하나 먹으려고요. 되게 달아요. 이번에는 복숭아를 잘 샀네요. 달고 괜찮아요. 배부르게 잘 먹었고 지금은 티 한 잔 하려고요. 제가 지금까지 한국 시간으로 일요일 아침에 브이로그를 계속 올렸잖아요. 근데 사실 그게 정해진 건 아니거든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그런 생각은 한 적 있었어요. 뭔가 주말에 여유롭게 이렇게 쉬면서 별거 없는 브이로그 봐주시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있긴 했었는데 사실 그거는 각자의 스케줄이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주말이라고 해서 모두 다 여유롭게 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상 영상이라는 게 딱 어느 날 어떤 컨텐츠의 영상을 딱 찍고 편집해서 이날 올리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일상이잖아요. 어떨 때는 주말이 다 됐는데도 별로 브이로그 올릴 게 없고 어떨 때는 주말도 되기 전에 뭔가 이쯤에선 올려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는 딱 일요일 아침 이렇게 올리기보다는 그냥 제가 그때그때 준비되는 대로 올리도록 할게요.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더 자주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그냥 일요일 아침에 올릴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. 제가 어쩔 때는 되게 바쁘고 어쩔 때는 어디 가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뭔가 딱 그날 올리는 게 가끔 힘들 때가 있어요. 그러면 또 무리해서라도 올리긴 하는데 근데 이제부터는 약간 조금 유연하게 하고 싶어서 앞으로는 준비되는 대로 브이로그를 올리도록 할게요.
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